네, 안녕하세요. 매일 급등 코인만 빼앗아가는 불한당입니다. 자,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은 3월 11일 2시 18분 지나가고 있죠. 자, 이 계속되는 하락으로 이 어려운 시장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어서 다들 상당히 어려운 상황일 텐데요. 자, 그럼에도 이 제가 운영하는 종방에선 또 추가 급등 수익 챙겨갔습니다. 자, 오늘도 여러분들의 손실을 회복하실 수 있는 이 단기 급등 코인 공개하기 전에 이 수익률부터 먼저 보여드리고 시작할게요. 자, 날짜 잘 보시면 3월 10일 바로 어제죠. 이 바운스 토큰 무려 40%라는 이 엄청난 수익을 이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께서 챙겨 가셨습니다. 자, 바운스 토큰 차트 한번 직접 봐보시면 이 하락하는 시장과 반대로 급등을 쏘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종목들 잡아야 꾸준하게 수익 챙겨 가시는 겁니다. 자, 이 외에 지난주까지 수익 중이던 대부분 종목들은 이렇게 보신 것 같이 현금화하고 저점 매수 기회를 기다리고 있는데요. 자, 앞으로 저점에서 잡을 급등 코인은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전부 실시간으로 잡아드릴 겁니다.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로 100% 무료 입장 가능하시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. 자, 제가 잡아드리는 종목들이 진짜로 수익이 되는지 안 되는지라도 한번 확인해 보세요. 장단컨대 여러분들에게 엄청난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자, 그럼 오늘 가지고 온 급등 코인 바로 무브먼트 가지고 왔고요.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 방금 보여드린 바운스 토큰보다도 더 큰 상승 나올 종목입니다. 최근 하락장으로 발생한 손실들 싹 다 복구하실 수 있으니까 집중해서 잘 따라오셔야 합니다. 자, 먼저 4시간 봉 단기 스케일로 한번 봐보시면 이 3월 5일 이 저점을 찍은 뒤에 상승 추세로 전환하고 나서 이 미리 그어드린 이 추세선까지 보실 수가 있는데요. 자, 오늘 오전에 하락장에서도 곧장 이 추세선과 이 120일 이평선 지지까지 이중 지지를 받고 반등하면서 725원 부근 주요 매물대 위로 안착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주요 매물대는 이 올해부터 가장 많은 매물대가 쌓인 구간인데 그만큼 아주 강한 이 지지나 저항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. 자, 현재는 이 지지대로 작용을 해주고 있습니다. 자, 이 정도 구간은 여러분들도 보셔야 꾸준하게 수익 챙겨갈 수 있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동시에 이 200일 이평선을 돌파 시도했던 모습까지 이렇게 여러 차례 보여지고 있는데 이 상황에서 돌파를 해준다면 이 위쪽으로 뚜렷한 저항대가 없기 때문에 아주 높은 확률로 급등을 쏠 수밖에 없는 거죠. 자, 제가 앞서 말씀드린 추세선 그리고 이 120일 이평선 주요 매물대의 지지, 이 또한 앞으로 이 상승 추세에 힘을 실어주는 아주 중요한 단서가 되는 겁니다. 자, 어제 바운스 토큰 이 40%는 맛보기에 불과하겠고요. 여러분들도 지금 이 종목만큼은 잘 따라오셔야지 급등 수익 같이 챙기시는 겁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리고 일봉 스케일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보시다시피 이 5일과 20일 이평선의 골든 크로스가 나와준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. 자, 즉 단기적인 추세 전환 신호이기 때문에 이대로 앞서 말씀드린 단서와 함께 본격적인 상승을 보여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이 아래쪽 거래량 보시면 3월 들어서 상당량의 매수 거래량까지 쌓인 모습이죠. 자, 이 또한 이 추가 상승 재료가 되는 겁니다. 자, 1차적으로는 이 920원 매물대까지 단기간에 20%가 넘는 이 수익률을 노려볼 수 있겠고요. 자, 여기까지 상승할 때쯤이면 더욱 폭발적인 이 매수 거래량이 쌓이면서 1250원 매물대까지 급등을 노려볼 수 있는 아주 엄청난 귀의 메타점이 되는 겁니다. 자, 여러분들도 이 정확한 상승 단서를 찾아서 제때 매수하고 매도를 할 줄 알아야만 손실은 줄이면서 수익은 극대화 시킬 수 있는 겁니다. 자, 잘 모르시는 분들 계시면 당장 지금부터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급등쏠 코인들 실시간 타점과 대응법방 한번 따라와 보세요. 자, 단기간에 이 하락장 손실 회복부터 이러한 수익까지 전부 가능하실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. 자, 그리고 영상은 실시간 대응이 전혀 안 되는 만큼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 혼자 매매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. 자, 그러니까 제가 100% 무료로 실시간 정보방 운영하고 있는 거니까 지금이라도 들어오셔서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이 무브먼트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